꾸준히 도전을 이어가는 열정의 베테랑 선수들. 원바디 fitness 경력열전 세 번째 주인공은 이번 시즌 힘들지만 새로운 도전을 했던 조은경 선수입니다. 이천십육 년 fitness 세계에 입문한 뒤 삼 년 동안 열 개가 넘는 대회에 출전하며 실력을 입증한 조은경 선수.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그녀의 인생을 활기차게 바꿔놓았습니다.
아기 낳고 제가 좀 마르고 근육도 없고 힘없는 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여자는 출산 후에 몸이 좀 피부도 처지고 그래서 이제 웨이트를 저한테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다가 워낙 또 운동을 좋아하는 성격이니까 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웨이트에 빠지게 되었죠.
한 아이의 엄마로 육아와 선수 생활을 병행하는 슈퍼맘 조은경 선수. 작고 마른 체형을 보완해 자신의 주 종목인 비키니를 넘어 피규어 종목에 새로운 도전장을 냈습니다. 그녀의 운동 코치는 다름 아닌 남편인데요. 힘든 도전임을 잘 알기에 남편의 훈련은 더욱 혹독해집니다.
천천히 복귀 천천히. 지금 마지막에 내려올 때 자세가 흐트러졌잖아요. 이러면 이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내려올 때까지 자세 바로 취할 때까지 그 자세 유지하고, 고강도의 운동을 반복을 하다 보면 힘들어하고 또 이제 원하는 몸매를 만들려다 보면은 굉장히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와이프를 보면은 조금 안쓰럽기도 하고, 정말 원하는 몸을 만들었을 때 그 만족감 그 하나를 위해서 좀 달리는 모습을 보면 정말 대단하고, 와이프지만 좀 그런 끈기에 좀 존경심도 생기고.
전체적인 바디라인을 강조하는 비키니 종목에 비해 균형 잡힌 근육의 아름다움을 잘 표현해야 하는 피규어 종목. 대회 포징에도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몸에 배인 비키니 포징에서 벗어나 피규어 종목에 맞는 포징을 완성해내야 합니다.
네, 너무 다르고 아, 확실히 몸에 엄청 힘을 계속 주고 있어야 돼서 더 힘든 것 같아요.
피규어 선수로서는 아직 부족한 근육량. 조은경 선수, 운동량과 강도를 높이며 홀로 힘든 대회 준비를 이어갑니다.
내가 준비한 만큼 무대에서 또 후회 없이 하고 내려오는 것도 또 하나의 저의 큰 목표니까 우선은 거기까지로 생각하고 이제 열심히 해봐야죠.
국내외 fitness 마니아들이 참가하는 오픈 월드 대회 이천십팔 더블유비씨 서머 fitness 챔피언십. 이천구 년 첫 대회를 시작으로 한국 fitness 대회를 이끈 국내 최초의 보디빌딩 대회 월드 보디 클래식 더블유비씨 대회. 전통을 자랑하는 만큼 fitness 선수들의 등용문이 되고 있습니다.
대회 출전을 앞두고 마지막 포징 점검에 나선 조은경 선수. 종목을 바꾸고 첫 출전인 만큼 포징에 더욱 신경이 쓰입니다.
포징은 이제 비키니는 좀 여성스러운 자연, 뭐 자연스러운 여성미가 있으면은 피규어는 약간 좀 강인하면서 정말 인형 같은 몸이라고 항상 얘기하시는데 그런 기본적인 그런 포즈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피규어가 조금 더 임팩트 있게 강하지 않나 싶어요.
비키니 종목 일 위에 빛나는 타이틀을 뒤로 하고 피규어 종목 신인으로 첫 번째 무대에 오르는 조은경 선수.
삼백육십이 번 조은경 선수 입장해주세요.
삼 년 동안 열 개가 넘는 무대에선 베테랑 선수답게 자신 있는 워킹과 당당한 포즈로 그녀만의 특별한 무대를 만들어갑니다. 좀 더 강인한 피규어 선수의 모습을 심사위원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녀. 그간 부상을 극복하며 버텨냈던 고된 운동과 신인의 자세로 수없이 반복했던 포징 연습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자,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다음으로 삼백육십오 번. 자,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삼 위 삼백육십오 번 정유경 선수, 삼백칠십오 번 안미경 선수, 이.
fitness 선수로, 한 가정의 아내와 엄마로 최선을 다한 최고의 멀티플레이어 조은경 선수.
자, 자동으로 삼백육십이 번 조은경 선수가 일 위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트로피의 주인공이 된 조은경 선수. 그녀의 집념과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슈퍼맘, fitness 스타 조은경. 자신을 아낌없이 응원해주는 가족이 있기에 그녀는 또다시 도전을 준비합니다.
가족들 앞에서 일 등 할 수 있어서도 좋았고 저희 가족들이 더 많이 기대하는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해서 어, 피규어 선수로서 더욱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